그리고 생각보다 그 폰케이스 같은 거를 끼고 나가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. 나는 당연히 뭔가 이렇게 집에서만 끼고 다니는 그 개인 소장 만족용인 줄 알았어. 근데 다들 밖에 많이 끼고 다니시더라. 이것 봐.
당당 하니까.
잘 뽑혔다니까. 그래? 내 방송 당당한가? 옛날에는 솔직히 상처였거든요. 이제 내가 방송에서 아니 여러분 제가 부끄러워요? 막 이렇게 얘기했을 때 여러분이 예, 예 막 이렇게 채팅이 <laughs> 올라왔었거든요. 근데 나는 그게 좀 상처였다 옛날엔. 뭐야 다들 내 방송이 부끄럽구나 하면서 상처받는 느낌이었는데 이젠 내가 부끄러워. <laughs> 아 이게 왠지 모르겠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? 아 몰라. 아무튼 요즘엔 내가 부끄럽고 여러분들이 아니 마마님 부끄러워요? <laughs> 저 이런 느낌이네. 전세 역전됨. 트수가 부끄럽냐고. 아니 트수가 부끄러운 게 아니라 내가 부끄러워. <laughs> 여러분은 안 부끄럽거든요? <laughs> 내가 부끄러워. 지하철 옆자리에서 당당히 볼 자신이 있음? 아니야, 그런 자신감 가지지 않아도 돼. 누구를 위한 자신감인가? 당당하지 않아도 돼. 숨어있을 때 아름답다. 마추얼만 안 키면냐? 당장 켜버리고 싶네, 이것도. <laughs> 이 나의 심술궂은 마음을 자극하다니. 당장 켜버리고 싶네. 풀트 no no해. 트수야, 너무 너무 속보인다. <laughs> 절대 풀투를 하지 마. 절대 VR챗을 하지 마. 이거 너무 속보이는 거 아니야? 아니, 개웃기네. 회사에서 전체 화면으로 아! 그만! 그만둬! 뭔 전체 화면이요! PC방에서 옆에 띄워놨어요. 절대 꺼! 절대 꺼! 스피커도 아니지! 어린이집에 예쁜 이모라고 소개해드리면 왜 그런 짓을. 아니야, 다들, 다들 멈춰. 제발 그만둬. 그만둬 주세요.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